이백구십오 장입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무궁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큰 죄에 빠진 우리를 건져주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렇습니다. 예수입니다. 예. 선악과 사건이라는 그 엄청난 죄에 빠져 예, 하나님을 떠났고 마귀의 종노릇 하다가 결국은 지옥 불못에 던져지게 됐죠. 예, 사는 동안도 또 죄를 짓습니다. 세상 법대로도 못 살고 율법대로도 못 살죠. 예. 그 무거운 죄짐을 짊어진 채 지옥 불못에 던져지는 겁니다. 그럼 건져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 건져주신 분이 예수예요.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그 무거운 죄짐을 짊어지고 살다가 죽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단 말이에요. 증거가 있기 때문에 예수가 우리의 구세주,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 한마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안 믿을 수 없는 거죠. 그건 믿음 주신 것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 믿음 주신 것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예수가 구세주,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어야지, 믿어야지, 믿어야지 그래가지고 믿어진 게 아니라 예수가 구세주라는 것도 알게 해주신 분도 하나님이고 그것이 믿어지는 믿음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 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마찬가지고 이 세상에 살다가 어느 날 우리가 예수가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신 구세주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 믿게 되고 구원받게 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음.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구세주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맨 처음 사람 아담 하와에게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아, 그걸 먹어버렸잖아. 그 불순종한 거거든. 그 불순종, 그것 하나, 한 글자로는 죄예요. 죄. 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 떠나버린 거거든. 그러면 순종하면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잖아. 근데 무슨 말씀에 순종하면 되느냐? 이것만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 성경은 복잡하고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맨 처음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나 죽게 된 우리들. 이제 순종하면 돼. 어. 근데 무슨 말씀에 순종해야 되느냐, 이제 이거예요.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이 말씀에 순종한다고 순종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이미 끝나버린 거예요, 그거는. 아담 시대 때 끝나버린 거예요, 그거는. 어. 그거 못 지켰잖아요. 불순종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죽게 된 건데, 이제 우리가 무슨 말씀에 순종하면 새 생명을 얻게 되느냐, 영생을 얻게 되느냐, 이것만 찾으면 되거든요. 예, 성경에 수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예수가 그리스도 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돼, 순종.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이잖아요. 그 일 하나 하면 되는데, 그죠? 그걸 몰라가지고 그 한 말씀에 순종하면 돼. 불순종했다가 이제 우리가 고생하다 죽게 된 건데, 그 말씀에 순종하면은 다시 하나님을 만나서 훌룰랄라 이제 그것은 하늘나라를 누리다가 우리가 이제 진짜 장차 천국에 입성하게 될 텐데, 사는 날 동안도 이런저런 문제들을 우리가 이기면서 살 수 있으니까, 문제 만나면, 응? 옛날에는 그 문제 앞에 그냥 뻥뻥 나자빠져가지고 아이고 죽겠네 미치고 환장하네 속이 상해서 신세 타령을 하다 보면 자기 정신건강도 망가지거든. 우울증 불면증 와버려요, 어느 순간에. 음. 그런데 우리가 룰룰랄라 하고 하나님이 주신 참 평안을 누리고 살다 보면 어느 날 그 깨끗하게 치유가 되어 있는 거야. 어. 이 말씀 한마디가 이렇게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병든 사람도 고쳐주는 거죠.
그 병든 자의 고침이 되신 분이 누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죠? 찬송가 구십육 장에 보면 있잖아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 없는 자의 풍성, 쭉 가다 보면 병든 자의 고침. 찬송가 구십육 장에, 그쵸? 어, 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이게 예수님은 어, 모든 문제의 답이시기도 하고 병든 자의 치료자이시기도 해. 오늘 밤에도 또 우리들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건데 예배 중에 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말씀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말씀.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 성경에 문자잖아. 이게 문자? 이 문자인데 이게 말씀으로 살아 역사해버려요. 이 생명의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그랬잖아요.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다 그랬잖아요. 의사들이 사용하는 그 메스보다 더 예리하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뭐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걸로 수술을 하는 거죠. 예배 시간에 나와서 말씀 듣는 중에 그 말씀이, 그 예리한 금이 수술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 몸의 어느 부분에 무슨 병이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정신 건강도 지금 무너져 있단 말이지. 아, 낙심하고 좌절하고 이런 삶을 살다 보면 정신 건강이 무너져 있거든요. 그런데 말씀이 어떻게 한다? 수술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그러니까 예배 시간은 너무 중요한 시간. 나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 시간은 너무 귀한 시간이죠. 우리는 감사해서 아버지 앞에 감사와 찬송을 드리기 위해서 나왔어. 어. 근데 하나님은 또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셔? 예배 시간에 말씀 듣는 중에 우리를 다시 세우죠. 어. 또 치료해 주시고, 그렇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은 참 우리에게 귀한 시간이다. 유익한 시간이다. 또 오늘 밤에 어떤 말씀을 주실지 또, 또 기대하면서, 그죠? 우리가 방금 찬송했던 그 찬송, 거기 보면 큰 죄에 빠진 우리를, 큰 죄. 우리가 짓는 죄도 죄인데요. 어, 근데 진짜 오리지널 죄가 있어요. 우리가 짓는 죄, 이거는 현상이에요, 현상. 율법이 주어졌잖아요. 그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이 이제 죄라는 걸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 법을 주신 이유가 뭐예요? 율법을 주신 이유가 몇 번 들었어요, 여러분들. 그죠? 율법을 주신 이유는 죄를 깨닫게 해주려고 주신 거라 그랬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율법을 주신 이유는 율법으로 우리를 구원하려고 율법 주신 게 아니에요.
근데 자꾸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적인 설교를 해버리면 교회에 왔던 사람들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오히려 그 법대로 살지 못한 것 때문에 위축이 되는 거야. 자꾸 쪼그라드는 거야. 이게 쪼그라들어. 하나님 앞에 자꾸 죄인인 것만 발견되고 심령이 쪼그라오라 꼬그라 붙어가지고 나중에 하나님이 너무 두렵고 괴롭고 자기 심령이 괴로우니까 나중에 교회에 왔다가도 가버리게 되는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그런 교회를 다니다 보면 건강했던 사람이 오히려 건강을 잃게 되어버려요. 제가 그런 케이스거든요. 제가 옛날에 이 교회 저 교회를 다녔단 말이에요. 영혼이 갈급하니까 답을 찾으려고 막 이 교회 저 교회 막 다니다 보니까 그 목사님들이 이제 이걸 모르는 거예요. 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 이 말씀에 순종하면 되잖아. 그 말씀 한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데 이 말씀이 아닌 또 뭐 이 말씀 저 말씀을 가지고 자꾸 설교를 해버리니까 그 말씀 들으면 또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 된다는 생각이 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말씀대로 또 사라지지 않으니까 그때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자꾸만 죄인이라는 것만 발견되니까 미치고 환장하는 거잖아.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에 해당해버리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시죠? 오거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렇게 미치고 환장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날 누가 건져내 줄 수 있단 말이니까 사도 바울이 탄식을 했잖아. 나도 막 사도 바울처럼 또 탄식을 하게 됐어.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 그러다 보니까 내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건강이. 그러니까 막 심장, 뭐 콩팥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이게. 건강을 오히려 잃어버렸죠. 어. 그러니까 봐봐요. 율법적인 설교를 하는데 가면은 오히려 사람이 심령이 쪼그라들고 몸도 병이 들어버려요. 제가 무슨 말씀, 한 말씀에 순종하여 다 치유가 됐느냐. 내 영혼이 이제 갈급함이 완전히, 완전히 해결돼 버렸거든요. 예수가 그리스도. 이 한 말씀에 제가 순종했더니 제가 그때, 진짜 그때 이제 제가 성령을 받은 거예요. 제 사함도 받게 됐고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되어버렸잖아. 말짱해져 버렸잖아요, 사람. 어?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서 다른 말 하면 안 돼, 내가. 그러니까. 내가 한 말씀으로 내가 이렇게 됐으니까 여러분 앞에서도 한 말씀만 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음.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예수가 누구라는 걸 자꾸 얘기해야 돼? 그리스도라는 걸 자꾸 말해야 돼. 이것 하나거든요. 이런 것을 가르쳐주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서 나는 고생을 많이 했죠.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장 펴보세요. 찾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찾았으면 같이 읽어봅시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이 율법대로 살고 싶은데, 다른 말로 죄라는 죄는 눈곱만큼이라도 안 짓고 싶은데 그 말이잖아. 율법대로 살고 싶은데 그 말은. 율법 지키지 못하면 죄니까. 근데 그렇게 살아지지 않는 거야. 그거는 자기가 알거든. 마음으로도 죄를 지을 수 있고 행위로도 죄를 지을 수 있잖아. 그렇게 안 하고 싶은데 그렇게 돼. 그 때문에 그 영혼이 완전히 곤고한 상태, 미치고 환장하는 상태. 그래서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라 나는 곤고한 상태. 이렇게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문제, 그 죄 문제 때문에 미치고 환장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누가 건져내 줄 수 있단 말인가, 이렇게 탄식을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율법에서, 그 죄에서, 그 큰 죄에서 너를 자유케 해주신 분이 누구? 예수. 증거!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사건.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얘기합니다. 자기 동족들을 향해서도 이방인들을 향해서도. 사도행전 좀 펴보세요. 십칠 장 한번 펴보세요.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하는 말은 성경에 다 있습니다. 십칠 장 삼 절 펴보세요. 자, 삼 절 보세요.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보세요. 자기도 예수님을 미워했잖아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잡아 죽이고 다녔던 사도 바울이잖아요. 그렇죠? 바울, 바울 전에는 사울이었습니다. 사울. 사도도 아니었고 그냥 사울이었어, 옛날에. 사울이라는 말은 큰 자라는 말이에요. 큰 자. 근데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겸손해져 버리지. 그래서 작은 자라고 바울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개명해버립니다. 큰 자가 아니라 나는 작은 자라고. 사람이 예수 만나면 이렇게 낮아지는 거예요. 이름까지 바꿔보잖아. 작은 자. 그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풀어서 얘기해 줍니다. 예수가 누군지에 대해서.
성경이 뭐냐 이거예요, 성경. 거기 보세요. 이 절 말씀 읽어보세요. 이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성경을 가지고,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죠. 네. 성경을 가지고 그들 앞에 펴놓고 강론을 한 거예요. 이 정원기 목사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성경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당시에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했다 그 말이에요. 성경을 펴가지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예수, 하나님께서 누굴 보내주시겠다 그랬어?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시겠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 여자의 후손이 곧 메시아죠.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죠. 그렇죠? 그 예수가 이 땅에 오셨잖아요. 이천 년 전에. 그렇죠? 오셔가지고 우리 죄 때문에 그분이 십자가 사건을 당하셨잖아요. 그렇죠? 이런 과정을 사도 바울이 다 풀어서 성경을 놓고 짝짝짝짝짝짝짝 풀어가지고, 그래서 그 예수가 누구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받아들인 자들이 생겨났죠. 물론 핍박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기 동족들로부터 쫓겨나게 했죠. 사도 바울. 결국 쫓겨났습니다. 유대인들 자기 유대교에서 출교당해버렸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쳐 줬더니 유대교에서 출교시켜버렸어요. 많은 핍박을 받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이거 하나 전하는데 쫓겨나고 핍박받고 나중에 죽죠. 나도 예수 믿기 전에 예수님 욕했거든요. 날 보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서 욕하고 내가 그랬던 사람이 다 옛날에. 욕하는 사람들 보고 네가 욕하는 그 예수가 누구다? 너를 살리신 메시아야, 구세주. 그 증거가 십자가 사건이야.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 일을 하는 거지. 그 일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오 장 사십이 절 펴보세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읽어봅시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가는 것구만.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학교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누가 누구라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거기 보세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 속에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도 들어있거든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 속에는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 이걸 압축한 단어가 그리스도예요. 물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지. 메시아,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헬라어로는 그리스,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쓰는 이 단어는 헬라어에서 온 거예요. 근데 그 그리스도 안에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그게 들어있어요. 예수가 누구냐? 한마디로는 그리스도인데 예수가 누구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죠. 찬송가 구십육 장에는 예수님은 누구예요? 우는 자의 위로. 우리가 문제 만나면 울죠. 슬퍼, 괴로워, 울어요. 그 우는 자 위로가 되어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씀에는 예수가 우는 자의 위로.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찬송가 구십육 장 일 절에 두 번째가 우는 자의 위로. 그 다음에 두 번째, 없는 자의 풍성. 우리가 선악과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을 떠났죠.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그런 가난한, 그리고 영적으로도 가난한 그런 우리에게 있어서 풍성, 부요 그 자체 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예요? 천한 자의 높은 분이 되어 있죠. 우리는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서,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종노릇을 하게 됐죠. 에덴 동산 다리 밑으로 쫓겨났고 마귀의 꼬봉 노릇을 하다가 죽어 지옥 가는 거야. 진짜 천한 자가 돼버렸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였던 우리들이 마귀의 자녀가 돼버린 거야. 이렇게 천한 자, 문제들 앞에 늘 헤매고 다니는 우리들, 문제를 못 이겨. 근데 그런 우리들을 어느 정도로 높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사람 머리 꼭대기 위를 밟고 다니면서 사람을 천국 바구니에 잡아 올리는 사람 낚는 어부로. 공자도 석가모니도 우리 앞에 와서는 벌벌 기하죠. 어, 옛날에 우리가 석가모니 공자 사상에 따라가서 그들 앞에 가서 절간에 가서 절도 하고 우리 살았죠. 옛날에는 절간에 가서 석가모니 동상 앞에 절을 하고 그랬어요. 지금은 제가 그들의 머리 꼭대기 위로 올라왔잖아요. 사람 낚는 어부니까. 이렇게 높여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죠. 그 다음에 잡힌 자의 놓임 그리 돼 있죠. 네 번째가. 우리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서 죄와 마귀에게 사로잡혀 버렸어요. 못 벗어난다. 죽어도 깨도 못 벗어난다. 그 잡혀있던 우리들이 지금 놓여놨어요. 잡힌 자의 놓임, 놓여놨어요. 그 놓이게 해주신 분이 누구예요? 해방시켜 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은 누구신가? 잡힌 자의 놓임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우리의 기쁨이라고 그랬죠. 기쁨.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 그 자체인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우는 자의 위로가 되시지. 문제 만나서 힘들고 괴로워 낙심하고 좌절하고 아이고 죽어버릴까 그래가지고 한강 다리에 가서 자살해버리고 말이에요.
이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신 분이 누구냐? 예수예요, 예수. 그리고 또 없는 자의 풍성 그 자체가 우리는 이제 우리 호주머니에 있는 것만 우리 것인 줄 알고 살았죠. 이걸 더 챙기려고, 챙기려고 남을 속이고 빼앗고 사람 죽이기까지 하고 살았잖아요. 살았어. 지금도 그러고 있고 살았어. 근데 우리는 이제 부자 중에 부자가 되어버렸어. 내 호주머니에 있는 것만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이 모든 것이 내 것이잖아. 우리 아버지 것이 내 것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부자가 되어버렸대. 빌 게이츠보다 더 부자가 되어버렸지. 그죠? 그 풍성 그 자체인 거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쁨을 누릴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예수가 우리의 기쁨이잖아, 기쁨. 이런 말, 이걸 압축한 한마디 말이 그리스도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이렇게 엄청난 것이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믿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순종. 이 사람들이 예수, 예수 하면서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말이 뭔 말인지는 몰라. 그리스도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몰라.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를 않아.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그 엄청난 것들을 누리지를 못하는 거죠. 죄사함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성령도 받지 못한 상태에서 교회를 다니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죄사함 받지 못하고 성령 받지 못한 상태에서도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님 이름 부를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교인들로 들어있습니다. 이런 교인들에게 우리가 가서 이 확실한 복음을 우리가 전해줘야 돼요. 예수가 누구냐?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치고 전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집에 있든지 성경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예수는 누구라고 가르쳐야 돼요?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쳐야 된다. 아셨죠? 큰 죄에 빠진 우리를 건져주신 분이 누구? 예수. 그래서 그 찬송을 하는 거예요. 큰 죄에 빠진 나를 건져내주신 분이 예수라고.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시는 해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으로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